제사 장 엠티포에서 예약주문 넣기. 이번 교육 영상에서는 MT4 플랫폼에서 예약 주문을 넣는 방법은 배워보겠습니다. 총합 시세장에서 더블 클릭으로 주문창은 열겠습니다. 영상에선 유로 유에스디 통화상은 선택했습니다. 나타난 주문창에서는 먼저 주문 형태 옵션은 시장가 주문에서 지정가 주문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이제 새로운 영역에 다른 주문 형태 옵션이 생겼습니다. 네 가지 예약 주문 유형 중 Buy Stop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든 매수 주문은 매수 가격으로 개시되고 매도 가격으로 마감됩니다. 그리고 주문은 현재 가격보다 인정 가격으로 더 높거나 낮은 가격, 미래 가격으로 거래가 마감되어야 합니다. 우선 첫 번째 Buy Stop 주문의 경우 가격은 현재 매수 가격보다 높게 선정해야 합니다. 참고로 유로 유에스디 통화상의 미래 매수 가격은 현재 매수 가격보다 최소 사 pips 이상은 높아야 합니다. 예를 들기 위해 현재 매수 가격보다 약 이십 pips는 높게 선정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이곳에서 예약 주문의 만료 기한을 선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선정은 통해 현재 가격이 만료 기한 내에 선정된 미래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주문에 개시됩니다. 하지만 미래 가격이 선정한 가격에 도달하지 않거나 만료 기한이 지나면 주문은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즉, 만료 기한은 지정하지 않는다면 예약 주문은 계속해서 유효합니다. 참고로 여러분은 이러한 주문에서 stop loss와 take profit 옵션은 적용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해서는 다음 교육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가격은 입력했으니 주문은 클릭하겠습니다. 이 유형의 주문에서 이익은 얻으려면 마감 매도 가격이 미래 개시 매수 가격보다 높아야 합니다. 예약 주문이 성공적으로 들어가면 이는 터미널 창 매매 탭의 계정 상태 표시 줄 아래에 나타납니다. 만약 현재 가격과 미래 가격 사이의 간격이 십 pips 이하가 되면 예약 주문 가격은 녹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후의 가격이 지정된 가격에 도달하면 예약 주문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즉, buy stop과 buy limit 유형의 주문 형태는 buy로 변경되고 sell stop과 sell limit 유형은 sell로 주문 형태가 변경됩니다. 만약 예약 주문 중에 잘못된 유형을 선택하거나 지정 가격에 잘못된 가격을 입력한 경우 손전매 이익 실현 우려입니다. 의 우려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 오류 메시지는 다른 경우의 주문 실패 경우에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두 번째, sell limit 주문 가격은 현재 매도 가격보다 높아야 합니다. 예시로 선택한 GBP USD 통화상의 미래 매도 가격은 현재 매도 가격보다 최소 오 점 일 pips 이상 높게 선정해야 합니다. 예를 보여주기 위해 현재 매도 가격보다 약 십 pips의 가격은 높게 선정하겠습니다. 이 유형의 예약 주문에서 이익은 얻으려면 마감 매수 가격은 미래 개시 매도 가격보다 낮아야 합니다. 세 번째, buy limit 주문 가격은 현재 매수 가격보다 낮게 선정해야 합니다. 영상 속 예시의 USD JPY 통화상의 미래 매수 가격은 현재 매수 가격보다 최소 사 pips 이상 낮게 선정해야 합니다. 영상의 예시에서는 현재 매수 가격보다 약 십 pips 낮게 선정했습니다. 이 유형의 예약 주문에서 이익은 얻으려면 마감 매도 가격은 미래 개시 매수 가격보다 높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형 sell stop 주문입니다. sell stop 주문에서 입력 가격은 현재 매도 가격보다 낮게 선정해야 합니다. 영상의 예시인 gold의 미래 매도 가격은 최소 백 pips 이상 현재 매도 가격보다 낮아야 합니다. 따라서 현재 매도 가격보다 약 백오십 pips 정도 낮게 가격은 선정하겠습니다. 이 유형의 예약 주문에서 이익은 얻으려면 마감 매수 가격은 미래 개시 매도 가격보다 낮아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